안녕하세요. BY국민주권 대표행정사 우지영입니다. 오늘은 외국인 및 재외동포도 장애인 등록 신청이 가능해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장애인은 장애인복지법 제이 조에 따라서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오랫동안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에서 상당한 제약을 받는 사람을 말하고, 장애 정도 심사 결과에 따라서 장애수당, 장애연금, 자립자금지원, 주거지원, 세금 감면, 공공요금 감면, 교통 및 통신료 감면 등의 혜택을 부여받게 됩니다. 장애 정도의 구체적인 판정 등급은 장애 정도 판정 기준 보건복지부 고시 제이공이삼 다시 사십이 호를 따르게 됩니다. 그런데 국민이 아닌 외국인 및 재외동포도 장애인 등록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있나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애인 등록이 가능한 외국인 및 재외동포 대상은 어떻게 될까요? 외국인 및 재외동포일지라도 장애인복지법 제삼십이 조의 이에 따라서 국내에 체류 중인 아래의 체류 자격을 갖춘 사람은 장애인 등록이 가능하며 각종 혜택을 부여받게 됩니다. 장애인 등록 허용 체류 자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에프 파이브 자격을 가지고 있는 영주권자, 에프 식스 자격을 가지고 있는 결혼 이민자, 에프 투 자격을 가지고 있는 난민 인정자, 에프 투 자격을 가지고 있는 특별기여자, 에프 포 자격을 가지고 있는 외국 국적 동포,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재외 국민이 해당이 됩니다. 다음은 장애인 등록은 어디에 하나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등록은 장애인복지법 제삼십이 조에 따라서 다음과 같은 관할 읍면 동장을 거쳐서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등록 신청해야 합니다. 한국 영주권자 및 국민 배우자는 체류지 관할 읍면동에, 외국 국적 동포는 신고 거소지 관할 읍면동에, 재외국민으로 주민등록이 된 사람은 주민등록지 관할 읍면동에, 난민 인정자는 체류지 관할 읍면동에 하면 됩니다. 참고적으로 등록 신청은 본인이 신청하는 것이 원칙이긴 하나 법정 대리인과 보호자가 신청할 수 있고, 전문 행정사를 통해서도 등록 신청, 장애정도 이의 신청, 행정심판 청구 등을 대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외국인 및 재외동포가 장애인 등록 신청을 하려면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장애인 등록 신청은 장애인복지법 시행규칙 제삼 조에 따라서 크게 네 가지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청서, 두 번째는 사진 일매, 세 번째는 등록 대상자의 장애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 네 번째는 외국인 등록증 및 국내 거소 신고증 등이 되겠습니다. 장애인 등록을 신청하게 되면 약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시간이 소요됩니다. 다음은 장애인 등록 결과에, 결과에 대해서 이의가 있을 경우 이의 신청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장애심사 이후 장애정도 결정 내용에 불복할 때에는 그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하여 다시 장애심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장애를 증빙할 추가 자료가 있을 때에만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것이긴 하나 추가 자료가 없을지라도 다른 전문의들에게 다시 심사받기를 원할 경우에도 이의 신청은 가능합니다. 참고적으로 이의 신청 과정에서 장애정도 심사위원회 심사관 대면 심사를 희망할 경우 직접 참석하여 의견 진술 기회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의 신청을 했음에도 장애정도 결과에 변화가 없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의 신청은 한 번만 가능하므로 제이 신청은 불가합니다. 다만 이의 신청에 대한 결과에도 불복할 경우에는 구십 일 이내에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